옆구리 통증의 원인에 대한 강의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자세한 치료 사례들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박사님, 어떤 치료 사례 만나볼까요?
네, 첫 번째 사례는 10여 년 전부터 좌측 옆구리가 아파서 신문 한 면을 다 보지 못한다는 70대 여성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수술력이나 혈과형에 생긴 모습과 또 입이 자주 쓴 소태같이 쓰다는 그러한 증상에 맞게 소시호탕 가감방을 투여했는데 아주 만족스러워한 적이 있습니다. 그 뒤에는 이 치료를 받고 나서는 신문을 다 봐도 옆구리에 통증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네, 수술력이나 병력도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이분의 경우에는 또 어땠나요?
그렇습니다. 한의학에서 진단을 할 때 전에 어떤 수술을 했거나 또는 어떤 병을 앓은 적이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병력이라는 것은 하나의 그 사람의 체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그런 체질은 꼭 그 병이 온다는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또 어디를 수술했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의 흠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한의학적으로 병의 원인을 찾아낼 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분이 불편하다고 호소하는 증상들을 치료해 주는데 아주 결정적인 요인도 되고 그 결정적인 치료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자궁을 드러냈습니다. 젊어서. 또 우측 신장도 제거를 했습니다. 또 담낭 쓸개도 떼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출산은 둘 했지만 유산을 10번이나 했다고 했습니다. 상당히 몸에다 칼을 많이 댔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수십 년 가까이 옆구리의 통증이 왔었겠죠. 옆구리의 통증을 우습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더군다나 이분은 맥을 봤는데 맥이 68, 72로 소장에 떨어져서 담에 떨어졌습니다.
이 담에 떨어졌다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담이, 쓸개담이라는 것은 측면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겁니다. 측면이라는 것은 귀도 이거 측면에 달렸죠? 옆구리 측면에 있잖아요. 또 다리 허벅지 쪽으로 해서 다리 쪽으로 이렇게 자방틀 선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플 수도 있는 거예요. 담이라는 것은요. 그것을 암시해 주는 거예요. 이분의 생긴 모습을 보면 인중이 유난히 길었습니다. 이게 인중이 소장에 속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사람이 맥이 소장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아주 이게 묘한 겁니다. 또 이마가 넓습니다. 이마라는 것은 화입니다. 심장입니다. 요 인중이 긴 거하고 또 연관됩니다. 그러면서 목체형으로 얼굴이 갸름하게 생겼고 푸른색을 띠면서 팔다리가 길고 옆구리가 길게 이렇게 생긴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네, 정말 젊은 시절부터 건강이 안 좋으셨던 환자분 같은데요. 이 환자분이 직접 말한 불편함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이분이 불편하다고 호소하는 것은 첫째는 좌측 옆구리가 아픈 것이 10여 년이 이상 되었는데도 치료가 되지 않아서 신문 한 면을 다 보지 못하고 옆구리가 아파서 들어 놓아야 된답니다. 또 들어 놓았다가 일어나려고 그러면 옆구리가 아파서 너무너무 힘들다고 했어요. 사람과 눈 초점을 잘 못 맞춘다 그랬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증상입니다. 눈이라는 것은 정기의 메모리입니다. 온몸의 상태가 눈에 나타나죠. 이분이 그만큼 수술을 많이 했고 유산도 많이 했기 때문에 정기가 고갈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한 환자였죠. 그런데 특징적으로 입이 소태같이 쓰다고 했어요. 본인 표현에 의하면 소태같이 쓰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기운이 너무 없고 조금만 피곤하면 방광염을 앓고 소변을 넣어도 시원치 않아요. 소변 넣을 때 뻐근하고 아파요. 아랫배도 좋지 않아요. 아주 방광염 때문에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아까 인중이 길다 그랬잖아요. 또 이마가 넓다 그랬잖아요. 담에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음이 부족되기 때문에 방광염이 잘 옵니다. 네. 또 간염이 있다는 것을 1년 넘게 1년 전에 알았답니다. 당연한 얘기예요. 맥이 담에 떨어졌고 혈과형으로 생겼고 옆구리가 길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러 가지 수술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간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즉시 화장실을 가는데 하루에 서너 번 간다. 이것도 큰 병입니다. 간하고도 연관되고 장은 간하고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것도 피곤한 거하고 연관되고 또 옆구리 아픈 거, 사람 눈 초점만 못 맞추는 거하고 다 연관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세가 들면 기력이 떨어지는 게 가장 심각한 병이 되곤 하는데요. 이분의 경우에는 앉아있기조차 힘들었다고 하시니까 정말 괴로웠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치료를 해주셨나요?
네. 신문 한 편 조금 보다가 보면 옆구리가 아파서 드러눕는답니다. 그런데 드러눕다 일어나려면 너무너무 고통스럽대요. 더군다나 이 사람은 맥이 담에 떨어졌어요. 또 입이 쓰다고 했습니다. 또 옆구리 아픈 것이 몇십 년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시호탕에다가 맥문동 산조인 지골피 원지를 가해서 투여하였는데 이 약은 바로 입이 소태같이 쓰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입이 쓴 것은 옆구리 아픈 거하고 상당한 연관이 있습니다. 옆구리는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는 곳이라고 그랬고 기혈이 승강하는 곳이라고 그랬어요. 옆구리가 아프다는 것은 당연히 만성 피로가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분은 한제를 복용하고 다시 내원하였는데 상당히 많은 효과가 있다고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신문을 다 보는데도 거의 옆구리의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고 피곤도 훨씬 덜해졌으며 대변 상태가 특히 아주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간, 대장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뭐냐면 간이 나쁘면 장이 나쁘고 장이 나쁘면 간이 나빠질 수 있다. 이런 이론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간을 좋게 해주려면 대장을 좋게 해줘야 되고 대장이 나쁜 것을 좋게 해주면 간이 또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런 이론은 사실 이해는 잘 가지 않지만 참으로 인체가 신비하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한의학 이론이 신비한 것이 아니라 인체 자체가 너무나 신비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 간하고 장하고 연관이 됩니까?
간을 좋게 해주니까 장이 좋아지더라. 또 대장을 좋게 해주니까 간이 좋아지더라. 이거는 인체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옆구리의 통증도 좋아지고 피곤도 좋아지고 대변 상태도 좋아졌던 것입니다.
네, 이렇게 몇십 년 동안 아프던 옆구리 통증이 한약 투여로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원리로 이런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네, 이분은 연세가 70대라고 그랬어요. 수술을 여러 번 했죠. 유산도 많이 시켰고요. 그리고 생긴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혈과형으로 가름하게 생겼고 옆구리가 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큰 것이 병이라는 차원에서 볼 때 옆구리가 아팠던 것입니다. 이 혈과형, 얼굴이 갸름한 이런 형, 코가 긴 형, 이런 형은 간과 쓸개의 고장이 잘 나는 체질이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특히 이 사람은 담낭을 제거했는데 이것이 인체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체의 옆구리는 앞과 뒤를 연결해주는, 즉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고, 또 기혈의 승강을 해주는, 기혈이 왔다 갔다 하는 승강이 도로가 되기 때문에 옆구리가 아플 때는 이것을 우선적으로 치료해줘야 한다는 한의학 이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통제를 놓는 이런 방법들은 그때 증상만 없애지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이 몇십 년 동안 옆구리의 통증 때문에 고생을 하였던 것입니다. 다행히 올바른 한방치료를 받아서 옆구리의 통증이 없어졌기 때문에 매우 만족스러워했고 아주 얼굴의 화색도 좋아지고 너무나 좋아졌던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간염을 앓으신 지 오래됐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이렇게 한약을 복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습니다. 참 질문 잘하셨는데, 한약을 쓰면은 간이 나빠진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한약을 쓰면 간이 좋아집니다. 그것은 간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인체의 흠을 없애주기 때문에 인체가 정상적으로 운행돼서 오장육부가 다 좋아지는 겁니다. 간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장육부가 다 좋아지는 겁니다. 간도 좋아지고 쓸개도 좋아지고 위도 좋아지고 심장도 좋아지고 전신이 다 좋아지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소시호탕이라는 약은 간을 좋게 하는 한약입니다. 특히 일본의 한의계에서는 소시호탕을 간의 성약이라고까지 했습니다. 간의 성약, 간에 아주 기가 막힌 약이라 이런 뜻입니다. 성인, 그 성약이에요. 간의 성약이라고 할 정도로 이 소시호탕이 굉장히 많이 간염, 간경화 이런 데 응용하고 있는 그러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환자가 갸름한 혈과형이므로 간염을 앓았던 것이고, 또 옆구리가 길기 때문에 간과 연관된 증상들이 나타났던 것이고, 소시호탕의 증상인 입이 쓰고 옆구리가 아픈 것도 마찬가지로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생긴 대로 병이 오고 생긴 대로 치료한다는 차원에서 생각하면 정말로 기가 막힌 것입니다. 바로 인체가 신비한 것입니다.